엄청 크게 지었다. 너무 푸짐하다. 기본찬만 해도.
표지판이 있어. 이렇게 제주도 제주도 이렇게 있어갖고 여기 본점 여기 아 맞다 여기 있지 참으면서.
아, 가시라고. 와, 너무 예쁘게 썰어주신다.
여기다가 끝.
<laughs>
이거를 밥을 다시 똘똘똘 말아서. 음 이거 너무 좋아. 음.
와, 진짜 신선하다.
부탁드릴게요.
살아서.
와, 역시 맛잘알. 가위가 없어, 여기.
어. <laughs> 진짜 비비고, 어! 이게 엄살 겁나 심하거든.
아, 진짜 매워.
조금만
그 가마솥에다가 이제 백숙 한번 해 먹어요.
날씨가 좀 더워 지나가면.
음. 아니 나 더워도 상관없어.
너무 맛있어.
어.
예.
어. 내년에 아파트 사대 그 도봉구에다가 도봉구가 좀 싸다고. 어.
이게 나가는.
어, 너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.
야, 조금만 가.
어. 제주인.
근데 너무 예쁜데, 오늘 이게?
Oh my god. 계산 후 원하는 위치에 순서대로.
아, 대여사 저희가.
아, 너무 좋다.
야, 여기 번호, 번호 알고 가야지.
민어, 네.
골뱅이도 좋네?
어디? 음.
어.
이렇게 한 세트야 이렇게요.
<laughs> 먹는 거에 진심.
여기 말고
<laughs>
진짜 사람이 별로 없다.
월요일하고.
나가면
춤타임만 나오는 돌거든.
우리가 여기를 어떻게 알고 오겠어.
완전 한국이야, 한국. 기다리고 있어요.
얘는 열여섯 개 이래 만 원이에요. 요게 이제 요새 사무실 만 두 개 만 원이요.
얼마요? 두 개 만 원이요?
예. 요렇게 가져가도 네.
이거 두 개 주세요.
그러니까 대박이야. 이런 데서 이제 술안주 사서 먹는 건가 봐. 오빠 여기 많은데?
택배 다 보내드립니다.
만 오천 원? 여기 청년몰이래. <laughs> 어, 모자 잘 안 쓰세요? <laughs> 약간 하와이인데? 진짠가 봐요.
나도 노란 바지 있다.
귀여워.
신아빠 이거 입고 터키 갔어? 천혜향보다 맛있는 게 제주의 사월이라고.
먹어봐도 돼요?
당연하죠.
감사합니다. <gasps> 잔에다가.
와.
어, 나 이걸로 하나 이걸로 바꿀까?
이거 내가 살게.
그래?
와.
만 원 하자, 그러면.
진짜 맛있죠?
두 명? 세 명?
도수가 낮아요?
너무 많아?
어.
네. 가지고 이렇게 커도 맛이 없어. 여름에는 좀 작은 거, 저 저기는 큰 거.
아.
아, 옥돔은
옥돔은 이제 냉동실에 지금 생리도 넣고 요즘 그래요?
똑같이 오시라고.
이거는 부드럽고 제주 오징어도 부드러워요. 한치처럼. 이제 나이도 먹고 하니까 좀 적고 여기만 이제 신경
그 앞에 아줌마가 느껴주더라고.
어. 어디 거기 가가지고 가? 이거 이거는 어머니 부모님께 저 여기까지 찾아. 이거는 진공 터져서 그러지.
와. 여기 오늘 완전 일본 날씨예요. 와우.
잠시 후 출발하오니 탑승하지 않으신 승객께서는 오 번 탑승으로 탑승해.
Also, please store e-cigarettes and power banks in the seat pocket or in your line of sight.
밥 안에서 진짜 좋아하는.